오늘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탄생 이야기는요, 네 복음서에 다 들어있지 않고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비교해서 이렇게 읽어보면요, 마태와 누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말씀드렸죠. 왜 공관복음인지도 말씀드렸어요. 보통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서 공관복음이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요. 펼쳐놓고 같이 본다는 거예요. 비슷한데 조금씩 달라서 성경책을 마태도 펼쳐놓고 마가도 펼쳐놓고 여기는 어떻게 쓰였는데 어, 여기는 어떻게 다를까 하고 동시에 펼쳐놓고 본다는 말이죠. 그게 공관복음입니다. 마태와 누가의 어, 예수님 탄생 이야기를 이렇게 동시에 펼쳐놓고 보면요, 너무나 달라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왜 이렇게 다르게 드러나 있을까? 우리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내용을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서는요, 정확한 사실관계를 우리에게 기록하는, 보여주는 그런 보고서가 아니죠. 오늘도 낮에 티비를 틀어보니까요, 그 경주에서 열리고 있는 지금 세계 정상들 모인 회의 있잖아요. 엠비씨를 틀어봐도 똑같은 게 나오고요, 케이비에스를 틀어봐도 똑같은 화면이 나와요. 왜 그렇습니까? 에스비에스를 틀어봐도 똑같은 화면이 나와요. 티비조선을 틀었는데도요, 똑같은 화면이 나와요. 똑같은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화면이 나와요. 어디를 틀어도 똑같아요. 그런데 복음서는요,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가 뭐냐를 우리에게 전달하기 때문에요, 복음서가 그려주는 사실적인 모양이, 겉 모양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진리를 이게 진리입니다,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주장하고 싶기 때문에 그 구체적인 내용이 달라요. 아니, 똑같은 진리인데 왜 그 구체적인 내용이 다릅니까? 삶의 자리가 다르니까요. 우리 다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똑같이 생명교회 다니고 있습니다만 교회를 나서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요, 하나님을 똑같이 믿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삶의 자리가 다르니까요. 목사로서의 삶이 있고요, 집사로서의 삶이 있고 성도로서의 삶이 있어요. 저는 제 삶의 주 무대가 교회이고 노회이고 총회이고 그렇지만 누군가는 주된 삶의 무대가 회사예요. 구십 퍼센트 이상을 회사에서 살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과 저는요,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똑같이 간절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붙들고 구원으로 살아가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삶의 모습은 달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행동해야 될 삶의 지침도 달라지게 되죠. 복음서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서로의 삶의 자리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서양 세계가 온전히 그리스도교 세계가 된 이후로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역사를 보통 설명하잖아요. 역사, 예수님이 태어난 때를 기준으로 아예 시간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보통 그 앞에 뭐를 붙이죠? 에이디 이천이십오 이렇게 씁니다. 에이디라고 하는 말은요, 라틴어로 Anno Domini의 앞자를 따서 에이디예요. Anno는 해, 년 이런 뜻이고요. Domini는 주님 이런 뜻이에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세월이 이천이십오 년째 그런 말이죠. 그럼 그 전은 뭐라고 불렀죠? 비씨라고 그러죠. 비씨, 기원전. 비씨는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의 시기 해서 거꾸로 들어가죠. 일, 이, 삼, 사. 그런데 요즘에는요, 이 말이 바뀌었어요. 너무 특정 종교 중심의 용어다 그래가지고요, 에이디, 비씨 이렇게 안 쓰고요, 씨이라는 말을 써요. 씨이, Common Era라는 말인데요. 공통시대, 공통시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예수님이 에이디 일 년에 태어났다 우리가 이렇게 어, 통상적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이 태어난 해부터 에이디 일 년, 이 년, 우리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신 지 첫 번째 해, 두 번째 해 이렇게 이렇게 세, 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실제로 태어나신 것을 역사적으로 더 엄밀하게 따져보면 아마 비씨 사 년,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 시간보다 사 년 빠르거나 아니면 에이디 육 년, 육 년 더 뒤의 일이거나 일 거라고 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을 보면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동방박사가 찾아왔는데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들은 헤롯이 예수님께 경배하기는커녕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유대 일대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을, 갓난아이들을 다 잡아 죽이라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모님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합니다. 피신했다가 언제 돌아오죠? 헤롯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으로, 아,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죠? 그 갈릴리로 가서 이제 살게 된다 하는 이야기가 마태복음에 나와요. 역사적으로 흔적을 찾아보니까요, 헤롯이 죽은 게 비씨 사 년이랍니다. 이 이야기의 사실관계를 따져보면 예수님은 비씨 사 년 그 이전에 태어나신 게 맞죠.
그리고 누가복음을 보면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가 서른 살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때를 뭐라고 적고 있냐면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 티베리우스 총독이 다스린 지 십오 년 되던 해라고 적고 있어요. 티베리우스 총독이 총독이 언제 됐는지 역사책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걸 따져보니까 비씨 사 년, 어, 두 기록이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 태어나신 게 비씨 사 년이다. 이게 첫 번째 역사적인 주장이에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 좀, 어, 머릿속으로 한번 가지고 계세요. 두 번째는요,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예수님이 고향에서 살지 않고 갑자기 짐을 싸가지고 마리아와 요셉이, 배가 이만큼 부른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으로 가잖아요. 가서 마구간에서, 여관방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시잖아요. 왜 베들레헴으로 갔죠? 인구조사를 시켰어요. 총독이 인구조사를 시켜가지고, 어, 베들레헴으로 가게 돼요. 구레뇨 총독의 인구조사가 또 역사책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에이디 육 년이에요. 역사적으로 따져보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해가 아마도 비씨 사 년이거나 에이디 육 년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태와 누가는 조금 달라요. 예수님이 정확하게 몇 년에 태어나셨느냐, 어느 기록이 맞고 어느 기록이 틀리느냐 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해를 마태복음은 왜 헤롯이 죽던 해라고 썼을까? 누가복음은 왜 인구조사를 했을 때라고 했을까 하는 궁금증입니다. 날짜 계산을 해보니까 아, 내가 정확하게 몇 년도인지 알려줄게 계산해봤더니 헤롯이 죽었던 해야, 이런 이야기가 아닐 거라고요. 왜요? 복음서의 목적은 정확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안에 뭐가 들었다고요? 의미를 알려주기 위함이라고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니까요, 비씨 사 년과 에이디 육 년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특별한 일이 있던 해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비씨 오백, 칠백이십일 년 그리고 오백팔십칠 년 북왕국이 멸망하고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고 지금 한 오백 년, 칠백 년 동안 나라 없이 살아왔어요. 중간에 잠깐 독립했던 시기가 있었다 그랬죠. 하스모니아 왕조라고 하는. 그러나 그때를 잠깐 빼면요, 지금 거의 오백 년, 육백 년, 칠백 년 동안 나라를 잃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냥 나라를 잃고 그러려니 하고 살았을까요? 아니면은 끈질긴 독립투쟁을 했을까요? 끈질긴 독립투쟁을 했죠. 그런데 특별히 예수님의 시대에 헤롯 왕이 통치하던, 헤롯 왕과 그 아들도 또 헤롯이라고 부르는데요.
헤롯 왕이 통치하던 시대가 평온한 시대라 그랬나요? 지난주에? 아니면 폭정을 억압하던 시대라 그랬나요? 억압하던 시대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나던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헤롯 왕의 로마의 통치에 반대해서 열렬하게 독립투쟁을 했던 시기가 두 번 있었어요. 언제일까요? 제가 이미 답을 가르쳐 드렸어요. 비씨 사 년과 에이디 육 년이에요. 예수님이 이때 태어나셨습니다 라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사실인 것처럼 쓰고 있는 바로 그 시대가 언제였냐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독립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메시아가 도대체 언제 옵니까? 하는 그 열망이 폭발적으로 드러났던 그 해라는 거죠. 마태복음을 쓰고 있는 마태복음 기자는요, 지금 기억을 되살리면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예수님이 도대체 언제 태어나셨냐면 이 글을 읽게 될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 삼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헤롯이 죽던 해에 우리가 하나님 구세주 도대체 언제 옵니까? 라고 열망을 담아서 독립투쟁 열심히 했던 그때가 있었지. 다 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다 알아요. 바로 그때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우리는 독립투쟁했지만 철저하게 짓밟히고 성공 못한 것 같았지만 바로 그때 하나님은 우리 외침에 응답하고 아기 예수를 태어나게 해줬어 라는 이런 고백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의 고백도 지금 똑같은 거예요. 에이디 육 년에 호적 조사할 때 지금 이 글을 쓰는 누가가 기억하는 겁니다. 누가에는, 누가의 기억에는 호적 조사했을 때의 투쟁이 더, 어, 마음에 다가왔나 보지요. 우리 그때 정말 열렬하게 독립투쟁했잖아. 하나, 그런데 메시아가 올 것만 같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응답을 들어주지 않은 것 같았잖아. 에이디 육 년에 호적조사할 때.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그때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해주셨어. 바로 이 고백이라는 거죠. 의미를 따지지 못하는 사람은요, 에이, 성경에 마태복음이랑 누가복음이랑 서로 다르네. 하나는 맞았고 하나는 틀렸네. 성경은 다 진리라더니 거짓말이네. 이런 이야기를 하겠지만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찾을 수 있는 사람은요, 그럴 눈이 있는 사람은 그 안에 있는 그 두 가지 이야기가 왜 엇나가는가 하는 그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속 깊이 독립하고 싶습니다. 새 나라를 꿈꾸고 싶습니다. 이런 나라에서는 더 이상 삶의 희망이 없습니다. 그 열망을 담아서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아를 준다고 하셨잖아요. 구세주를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 열망을 가지고 열심히 투쟁했던 그 기억, 비씨 사 년의 기억, 에이디 육 년의 기억을 어디하고 일치시켰다고요? 예수님의 탄생하고 일치시켜서 고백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외침이, 우리의 외침이 헛되지 않았어. 우리의 외침을 하나님이 외면했던 게 아니야. 오히려 우리의 외침을 제대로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 슬퍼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의 시도는 실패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야기와 너무나 똑같죠. 압제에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주-, 내려주시잖아요. 그 모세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살아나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고 해방시키잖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출애굽 사역을 시작한 게 팔십 세 되던 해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팔십 년 넘는 세월 동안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어, 응답하지 않으셨어, 이렇게 낙담했을 거예요. 그러나 팔십 년이 지난 세월 뒤에 모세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아니구나, 우리가 몰랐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착착 진행하고 계셨구나 하고 이후에 깨닫는 거죠. 똑같은 이야기를 복음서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들의 외침, 우리의 기도는 하늘에 사라져버리고 헛되이 바람에 실려 날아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는 그 기억을 담아서 복음서가 이제 출발합니다. 예수님 탄생과 가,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요, 우리가 읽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신 말씀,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이 고백이죠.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날 때 하늘에서 막 천사가 나와가지고 온 세상에 웅장한 이야기로 옛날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한 그 예언이 지금 이루어지는 중이다 하고 그렇게 막 선포했나요? 그러지 않잖아요. 이것은 고백이에요. 우리의 고백, 신앙적인 고백. 이사야 칠 장의 예언을 근거로 한 고백이죠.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어요. 이사야서를 진짜 이사야서에 똑같이 나와 하고 이사야서를 떠들러서 찾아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다. 똑같네요? 아니요, 조금 달라요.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예언은요, 젊은 여인이 잉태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지고 오면서 단어를 하나 살짝 바꿔요. 어떻게 바꿨습니까? 젊은 여인을 동정녀라고 바꿔요.
복음서에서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라고, 성령으로, 그래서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고 하는 새로운 신앙을, 새로운 고백을 그 안에 집어넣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마태복음, 누가복음 이 복음서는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적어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쓰여집니다. 그 동안의 시간이 이만큼 있어요. 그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 사람들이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처음에는 어, 대단한 사람, 대단한 지도자, 오늘날로 치면 야 훌륭하신 목사님, 뭐 그렇게 고백을 하다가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의 선포로 인한 그 구원이 보통 구원과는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는 새로운 신앙으로 발전이 되어가요. 그러면서 인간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한 사람으로서의 인간 예수의 특별한 가르침이 아니라 특별한 특출한 한 인물이 이런 대단한 일을 했어 라는 그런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인간의 노력으로 결코 이루지 못했던 이 세상의 구원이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에게, 앞으로의 모두에게, 온 세상 모두에게 구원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는 그런 고백을 새롭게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고 봤더니 예수를 인간 예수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감히. 이건 사실관계가 아니죠. 예수님이 진짜 뭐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따져서 남자하고의 관계 없이 태어났는지 그걸 우리가 따질 수는 없어요. 알 수는 없어요. 그거를 파악하고자 증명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의 구원 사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 놀라운 구원의 현실이 인간 차원에서의 일이 아니라 인간 차원으로 하나님이 뚫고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하나 되어 주신 결과라고 하는 고백을 그런 용어로 고백한 거죠. 성령이 잉태되어 태어난 인간. 오늘도 태어나고 어제도 태어나고 내일도 태어날 그런 똑같은 사람으로서의 인간이 아니라 남자 여자 만나가지고 서로 사랑해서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아니라, 그렇게 태어난 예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에 개입해서 하나님이 인간과 하나 되어 주셔서 탄생한 존재, 그 존재가 우리를 구원한다. 이런 새로운 고백의 개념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예수님이 성령을 통하여 잉태되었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한다. 그래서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대단하다, 예수님이 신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만을 이렇게 칭송하고 높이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우리 모두를 거룩의 세계로 초대하는 고백이에요.
우리도 인간적인 세계에 갇혀있지 않고 인간적인 세계에서 살다가 인간적인 세계에서 죽고 끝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거룩의 영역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붙, 우리의 힘으로 붙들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 손 내미시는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붙잡을 수는 있다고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면 말씀이 잉태되어 예수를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내가 하나님과 손 붙잡으면 내 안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태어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고 내가 하나님의 딸 된다라고 하는 엄청난 구원의 신비를 이렇게 고백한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이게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이미 그 옛날 시작되었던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 단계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초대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복음서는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오클로스라고 하는 민중들 이야기를 끊임없이 해요. 일반 백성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들. 출애굽기에 합비루, 아피루, 히브리 했던 그런 사람들. 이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도 그대로 나타나 있어요. 당시 모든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메시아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으면서 메시아에 대한 환상이랄까요? 그 통념이 다윗의 자손이 메시아로 오신다 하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우리 어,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들어가는 이야기를 읽으면 뭐라 그러죠? 호산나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 메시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요, 성경은 일반 백성의 보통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통념을 확 뒤집어 엎어요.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야기가 백성들 안에 굳어지면서 어떤 메시아를 고대했냐면요, 히어로, 오늘, 오늘, 요즘 오늘날로 생각하면 무슨 영화에 나온 등장하는 그런 영웅들 있잖아요. 그런 영웅처럼 오는 다윗의 자손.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한 영웅이거든요. 다윗의 역사적인 최고 영웅이에요. 그런 다윗과 같은 영웅이 온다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오해하기, 곡해하기 시작했던 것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출발에서부터 아니, 아니, 히어로가 와서, 영웅이 와서 당신들을 구원하는 거 아닙니다 하고 뒤집어 엎어요. 그것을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라고 선언하는 말씀이죠.
베들레헴은요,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조그만 마을이에요. 그, 어, 빵 굽는 집 이런 뜻이에요. 베틀렘, 빵 굽는 집. 예루살렘 주민들을 위해서 빵 만들어서 조달하고 우유 공급하는 농촌 마을이에요. 정치와 경제의 중심지고 이스라엘 왕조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예루살렘하고 아무 상관없는 곳이에요. 만약에 다윗의 자손이 태어난다면 어디에서 태어나야 돼요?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야죠. 오늘날로 치면 조선 왕조의 어, 회복을 우리 모두가 꿈꾸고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조선 왕조를 회복시킬 사람이 어디서 태어나야 돼요? 종로에서, 광화문에서 태어나야죠. 그런데 뜬금없이 상계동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지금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베들레헴은 아무것도 아닌 곳이에요. 그러면서 족보 이야기를 다 이야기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요, 다윗의 왕가 계보를 잇는 화려한 족보처럼 보여요. 다윗의 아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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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내려와서 왕가의 멧대손 예수가 이스라엘을 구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요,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오히려 일반 백성들의 다윗의 자손 영웅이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한다라고 하는 그 통념을 조롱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떠들어대는 그 헛된 칭찬을 조롱하는 족보예요. 예수님의 진짜로 예수님의 혈통이 다윗이네, 맞네, 그걸 증명해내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족보에 어, 성경에 족보가 많이 나오죠. 창세기 이런 데 보면 족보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 모든 족보의 특징은 여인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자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등장할 수 없어요. 누가 누구를 낳고 다 남자예요. 그런데 이 족보에 네 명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여인이 등장할 수 없는 곳에 등장하는 여인이라면 남자만큼이나 대단하고 위대한 일을 한 특출난 여인, 여자 같지 않은 여자겠죠. 그런데 아니에요. 오히려 여자 중에서도 손가락질 받을 그런 여자예요. 가문을 빛내거나 역사의 길을 남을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상한 행적을 가진 사람이에요. 다말이 누굽니까? 시아버지를 유혹해서 아들을 낳은 여자예요. 룻은 누굽니까? 이방인 여자예요. 떠돌이 과부예요. 라합이 누굽니까? 직업적인 창녀예요. 밧세바가 누굽니까? 유대인들이 그토, 그토록 칭송하는 다윗의 엄청난 추악한 범죄를 상징하는 여자죠. 한결같이 이렇게 이상한 여인들이 다윗의 족보에 쓱 끼어 들어가 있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당신들이 그토록 위대하게 생각하는 다윗의 족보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그 족보가 사실은 이 모양이네요. 그 족보가 사실은 별거 아니네요 하는 거예요. 거룩한 혈통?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 진짜야? 너희들이 거룩하고 깨끗한 혈통이야? 아니야. 너희들이 더럽다고 손가락질하는 이방인들, 너희의 조상이네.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하, 못한다고 손가락질하던 모압 사람, 아니 다윗의 할머니 할머니가 바로 그 모압 여인 룻이잖아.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경건과 불경건으로 나오고 순결과 더러움으로 나눠서 우리는 경건해 너희는 불경건하지, 우리는 순결해 너희는 더럽지 하는 사람들을 뒤집어 엎는 거죠. 그 이면에 뭐가 있습니까? 오클로스, 민중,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그들을 구원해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거죠. 누가복음은요, 아예 직접적으로 말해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우리 한번 읽어보고 마칠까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족보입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하면서 누가복음 삼 장 맨 뒤에 보면요, 이십사 절 이후로 쭉 이름이 쭉 나오죠. 그런데 이십삼 절을 보면 이상한 말이 나옵니다. 예수, 찾으셨죠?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실 때 그는 서른 살쯤이었다. 그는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요셉의 아들이었다. 그는 요셉의 아들이었다가 아니고요. 그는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요셉의 아들이었다. 요셉이 누구냐면 다윗의 자손이다. 지금 이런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요셉의 아들이다. 다윗의 자손이다. 당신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요셉의 거룩한 계보를, 족보를 다윗까지 올라가고 심지어 아담까지 올라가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대단한 족보를 내세우는데 그 족보는 뭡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대단한 족보일 뿐입니다. 누가복음은요, 이렇게 선언을 해버려요. 사람들은 족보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다윗의 자손이네, 뭐 하나님의 아들이네 이런 소리 하지만 그건 당신들이 가진 헛된 생각일 뿐입니다. 그럼 예수님 누굽니까? 아무것도 아닌 곳에서 태어나신, 별 볼 일 없는 곳에서 태어나신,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과 하나 되어 주신 분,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과 하나 되라고 태어나게 해주신 분, 그런 분이라는 거죠. 이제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아가시는지 다음 시간부터 그 행적을 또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